대감마님, 대감마님, 대감님,
그 자네 누구를 부르는 것이요?
야, 도배해라 이것들.
소관이요? 아니면 소관 같은 걸 부른 것이요?
일해라.
대, 대감님?
아, 이제 반말도 안 해?
<laughs> 네, 아, 님 붙였잖아요. 대, 대감님?
근데 어느 순간 패치된 생각보다 더 난리 치네.
아, 어, 그래. 소관을 얘기하는가 보구려. 어, 반갑소이다.
바, 반갑사옵니다.
그래, 소, 소저는 누구인가?
저는 방금 태어났습니다. 룬레이라고 해요.
애송이구려. 룬레이.
네, 룬레이요.
아, 근데 소저는 그 미안하지만 옷을 만들다가 옷이 옷감이 좀 부족했으니까 이거 어깨 다 드러내고 돌아다니는구려.
<laughs> 그 비단을 좀 찾고 있는데 그게 안 보여가지고 실이 그거.
꼴에 비단이 좋다는 건 알아가지고 참 찾는구나.
<laughs>
옷감이 없으면은 무명부터 찾아야지. 이게 뭐요 이거.
모시?
명주부터 찾을 생각은 안 해.
모시 모시.
못이라고? 이거 못이라고?
와, 뒤에 좀비가.
아니,
역시 어 노비 노비가 또 노비가 좀비는 잘 잡지.
아니 왜 자꾸 소관만 공격을 하는가? 알고 있는 이요?
어, 네.
에, 둘 다 알고 지내지.
아니 이, 소, 이 소저는 누구요?
이 사람은 그 저 천하 쌍놈.
일본의 아찌비옵니다.
상놈은 도련. 나중에 날 잡아서 무덤 하나 만드는 거 어떠한가?
<laughs>
아, 그쵸 그쵸. 그래야지 그래야지.
아니다. 소관이 소를 네 마리 끌고 올게. 오늘 여기서 거열랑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
아, 아 그거 좋네요. 거여형 합시다.
이 보게 이게 무엇이래? 이거 상의가. 소관이 바본 줄 아는가?
이거요? 그래도 그 벗고인 것보단 낫잖아요. 근데 약간 음, 야만인.
어? 응?
어?
<laughs>
괜찮네. 분량 채웠으니까 없어져도 상관없어이다.
그, 아, 대, 대, 대.
어.